꽉 막힌 길을 뚫고 지름길을 통하신 예수께서는 이미 수가성 여자를 보시고 그 수가성 여자 때문에 사마리아가 전체 영혼들이 구원받는 것을 보시고 기뻐한 나머지 누가 뭐라고 말해도 마침내 사마리아 통해서 수가성 야곱의 우물가에서 여자 만나가지고 여자가 대화하는 가운데 여자가 남자의 목마르고 생명에 목마르고 모든 생활에 목마른 것을 주의 말씀으로 해결해주고 마침내 예수를 메시아인 줄을 발견하고 믿고 나가서 사마리아 동네 사람들한테 전해서 그런 사람들이 다 나와서 예수 말씀에 굴복해서 예수를 영접한 마찬가지로 오늘도 평강교회 말씀을 들었습니다. 성도님들이 또한 가족과 친척과 친구와 선배 후배 동네에서 할 것 없이 막힌 길 없이 다 복음을 두고 갈 때 지름길이 돼서 마침내 말씀을 받아 영생 복락의 축복을 받는 산역사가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십사. 우리 평강교회 교인이 가는 곳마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고 소망 없는 자가 소망하는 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십사. 오늘 시종일관 하나님께서 평강교회 성도를 통해서 영광을 받아 주십사. 주시는 말씀을 잘 받고 정말 오늘까지 같은 동네에 살지만은 다 길이 막혔고 왕래하지 않고 했지만은 오늘 말씀을 들었사오니 저희들이 먼저 길을 굳게 막힌 길을 뚫어가지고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또 친해지고 또 상대방이 구원받고 모든 질병이 달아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산 소망 가운데 기뻐하고 어려운 세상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화평과 편안함만 가지고 사는 역사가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십사. 오늘도 악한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은혜 받는 데 지장 없도록 성령의 불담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 역사하여 주십사. 가정마다 병든 자가 있사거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모든 질병아 완전히 깨끗하게 물러갈지어다. 모든 병든 몸에서 완전히 깨끗함을 받고 나음을 입을지어다. 모든 말씀 드리고 오늘 때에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서 감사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